작년 봄에 박사님 와서 해드린 거.
그러나 이거를
요거하고 요거.
유인하게 되면은 이를 아예 싹 눕지야 돼, 이거. 이렇게, 이렇게. 여기만 눕지는 게 아니고. 이거는 이래 나중에 보면은 여기에 달린 열매들은 괜찮은데, 이 옆에 이거, 이 열매는, 이 열매가 달린 거는, 옆에 간 거는 적당한 사이즈는 이거는 대과됐딱, 중과됐딱, 다 대과대부랑 다 상품성이 다 떨어져 버리면 주에 선 것들은.
예. 예, 예. 예. 이거는 열리려고 한 것이 아니고, 예.
어.
술을 이렇게 하고, 이렇게, 저 박사님 얘기했듯이 이렇게 하라고.
아, 그냥 그냥 그거를 그렇게 하려고 그냥 이것도 열매 달리고 뭐냐면 한 번에 유인시켜 버리면 낭이 면적이 커지나네 하는데 이건 과거 방법 아니야, 과거 방법.
예. 예.
그냥 요거를 영하면은 저 아래 거는 꽃이 또 햇빛 안 받잖아. 꽃이 적잖아.
예.
한꺼번에 싹 이렇게 눕혀야 돼.
근데 지금 이거 제거해버리자면 맛이 이제.
어느 거 그거 그냥 거꾸로 되는 거라. 그냥 저것이 뿌리 기능이 저것이 꽃이 헛 이파리가 열매가 없어도 그것이 있어줌으로 인해서 뿌리가 많아지는 거라.
아,
그러면 지상부에 생긴 그놈이 생긴 대로 얼굴 생긴 대로 그 얼굴 까판되는 식으로 성격도 비슷한 되는 식으로 이 이파리가 많아져야 뿌리가 많아지거든요.
예.
그러나 우리는 지금의 뭐냐면은 뿌리가 중요성 몰라놓으니까 겉으로만 판단하다 보면 생각지 못한 것들 막 나타 튀져나와 버리는 거라.
그럼 이건 놔둬야 됩니까?
어느 거.
이 안에 아, 어저께 뭐 고삼 뭐 잘라라, 다 잘라라, 이제 잘라볼까?
아, 그거 놔둬야 주게. 우선 그게가 선생이다. 응?
<laughs> 고민이 많습니다, 지금. <laughs> 이거.
아, 그거면.
아, 그럼 이런 땅 붙은, 이렇게 땅 붙은, 이런 내버려 맛이.
아, 그것도, 내버려, 내버려.
아, 예.
막 내버려. 그것이 아예 그 교과서에 나와, 일본 교과서에는. 그러나 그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쭉 그냥 이거를 싹싹 그냥 이거 풀어 해놓으니까 본인이
이제 이 작업을 이제
그냥 이 작업을 아래까지로부터 쏙쏙 늘어지면 이렇게 1층 이것이 쫙 늘어지고 2층 이런 식으로 늘어지고 늘어지고 돼야 될 거지. 그러나 난 이거를 이거 유인하지 않으면 다 눕지 봐봐 이거.
예. 이렇게 마시, 예. 아, 예, 예, 예.
이거 확 눕지고 여기서 하나 한 가지 그럼 가운데가 탁 여기는 비질 않으면 이거는
이렇게 아, 이렇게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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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게 한꺼번에 그것이 전정되버린 거지, 이게. 그러면 이거는 전정이란 것이어서. 예. 그러니까 이렇게 가가면은 내가 아무리 농사를 잘 지으려도 기존에 있는 사람을 능가를 못해. 그래서 내가 현재 재배하는 거를 잘못됐다고 지적을 하면은 왜 지적만 해 잘못했다고만 하는 것이 아니고 새로운 방법을 내가 제시를 해주고 있는데 제시한 방법은 누구의 성공한 사람 보면 했는데 그 사람도 성공을 할 수가 없주게. 또 다른 사람 말 들어보고.
음. 아, 저도 그러지 않습니다. <laughs> 저도 그러지 않습니다.
그래서 나는 그거를 하자니까 그 사람이 아느냐 하면 그 사람 농장 강보자 이거라.
예.
강보면 이건 또 엉터리라. 그냥 지금에 뭐냐면은 전정값도 막 올랐대네 뭐. 22만 원, 25만 원.
뭐 25원까지 왔던 다 들으신데.
그냥 그 사람이 아느냐 하면 하지만은이 또 당하는 거라. 옛날 온주밀감식으로 전정해 주게 지금. 그냥 젊은 사람들이 해는 안 되고 안 되고 한 사람들이 이제는 나이 들어도 이제는 우리 유튜브 방송 박은에 나한테 도와달라는 거 아니야. 안 되겠다 이런 식으로는.
그러면 이제 박사님 말대로 이제 이 주로 긴 것들 있잖아요, 예. 이런 걸 다 유인시키란 말 하니까, 예.
그렇지.
예,
유인시키면 이거하고 같아져 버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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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렇잖아. 이거 세력이 이쪽으로만 가버렸잖아. 영되면 이것이 비슷해진다고. 그러면 저런 것도 한쪽에만 달려 했거든.
예.
한쪽으로 싹 눕혀버리면 양쪽 비슷해 가는 거라. 이거 다 골고루 해주는 방법이 이거.
그냥 하여튼 이 내양지들은 다 아무 손 대지 말고, 예.
내장진 손대지 말고 지금에는 요거 풀어.
예.
지금이라도 유인해요.
예, 예,
지금이라도. 저 꽃 딱 해먹게. 꽃이랑 나중에 열매도 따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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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아, 아유, 또 하나 이제 고민이 해결됐어.
그냥 오늘 여기에 뭐냐 오면은 안 된다는 오므란 난 그 개선점을 이야기를 해주는데 개선점을 모른다면은 그건 사람이 아니라 나 내일에는 난 어떻게 살겠다고 올가는 이제 작년 거 현대로 해갔다면 작년 같은 거 작년 수준을 전혀 벗어나지 못해.
<laughs> 아, 고민 해결되면. <laughs>
지금의 만약에 여기가 지금 원래 작년도에 차먼지응애가 이제 녹근해가 많이 발생했다는 그 문제를 그거에 매달려 봐도 또 안 돼. 이 말 듣고 저 말 듣고 그냥 보면
그럼 요런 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유인을 좀 시켜주는 게 낫겠단 말이죠. 예.
그거는 덕희왕 해도 돼요.
덕희양 맛이.
그럼 덕희왕이 그냥 지금의 이렇게 큰 것들이 이런 거 큰 것들만 해봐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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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저 큰 것들 저런 거이.
아, 네, 당장 들어갈 거야, 이거.
그거 뭐 저런 것들이 싹싹 벌려줘봐.
예, 예, 예,
그러면은 요 벌려준 거는 내년 달리고 원래 나온 거는 주지로 원래 키울 거야 장대까지.
예, 예, 예.
어?
어,
어.
그럼 이런 것도 막 주지 잡아가지고 울려버리겠네, 이런 건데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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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주지자방 주지는 이제 가는 거라 이제는 주지가 약한 것도 다 되거든. 다른 질문 없고.
어떤 고민은 1차적인 고민은 아까 해결되는 너무 기분 좋다 이게 저 유인해 그래 꽃 따지 말고 이제 나중에 그 이제 떨어져 난 다음에 적과를 해보려니까.
젓가루만 하라고. 그라 그네 인력 부족함 지금 사람 비량이라 해야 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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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여자들을 비는 싹 그 남자가 허전히 먼지르니까 여자들은 싹 빌어 그냥 싹 따도 그네 두 번 따버려야 돼.
아니, 예, 예.
예. 그 열매가 손에 잡 만질 때.
아니, 열매를, 박사님 얘기는 열매를 따버려 가지고 나무를 치지 않고 열매를 그냥 놔두라는 얘기네.
아니, 이제 꽃, 예, 꽃 따지 말고 열매를 이만큼 저 낙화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부터 열매 다 따버려 이거지.
꽃을. 예.
예, 예.
아, 낙화될 때까지.
그러니까 1차 낙과가 끝난 이제 손에 잡힐 정도 되면 열매가 크진 할 때 그때 영 잡을 때 따야지.
예. 예.
꽃은 이제 따도 계속 또 나와야 예, 한 달 동안 걸리거든.
예. 아, 예.
근데 이게 꽃을 안 따게 되면 이게 막 힘 먹어가지고 또 이제 저 쇠퇴되는 거라 이거.
아니, 그건 안 해.
안에 마시고.
어.
예.
거기서 또 순 나와주고, 이. 어.
예. 어,
결국 이거는 온주밀감 계통이니까 겨나 온도를 높여라 이거라.
온도 지금 34도 났수다.
아이, 그거는 너무 높고.
너무 맛이.
그냥 여기에 지금 최고 온도가 한 19도 될 거니까 오늘 아니고 한 17도 오늘은이 날씨 좋은 날은 19도.
이제 맛이 현재
아니, 오늘은 뭔데 날씨 좋은 날은.
날씨 날 경가주 맛이.
그럼 19도 플러스 19도 나보려면 항상 그게 최고 온도에.
최고도 19도 맛이.
20도, 25도면 25도, 30도면 33, 30도 여름철 되면 그다음 30도 나 되는데 30도 될 때까지는 그날 최고 온도만 설정해 내불고 옆집 내려불고 가을 돼 가면은 또 온도 따라 또 내려오는 거고.
예. 예. 예.
결국 색깔 착색되면은 옆집 자연 온도 관리 딱 그냥 예.
아, 착색 때 맛이. 아, 붙들어 한번 또 가지고. <laughs>
아고 뭐 우캐는지 내가 예약한 지가 한달 넘으신디. 그냥 가장 기본적인 거 알면은 그 이것저것 막 책 봐도 내가 딱 요약 정리해 그냥 그것만 알아보면은 다음 이제 그때의 그 세부적인 거는 자기가 살을 붙여 나가야 돼.
아, 이것 때문에.